오늘부터 어, 이번 주부터는 축복에 대한 어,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복이 있어야 됩니다. 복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어, 사람을 만날 때 좀 복이 있는 사람들과 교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 복이 있어야 돼요. 은혜가 있어야 돼요. 예, 사람이 복이 없으면요, 뭘 해도 안 돼요. 그러나 복이 있는 사람은 뭘 해도 되는 어, 모습이 보이거든요. 이왕이면 복된 사람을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활천교회 식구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으로 늘 충만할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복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원칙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것입니다. 심은 대로 거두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이 자연의 법칙으로 주셨어요. 그래서 콩을 심으면 뭐가 나와요? 콩이 나와요. 팥을 심으면 팥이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도 뭔가 심어야 할 것이 있어요. 뭘 심으면 될까요? 복을 받으려면 뭘 심어야 될까요? 네, 복을 심으시면 됩니다. 복을 받기 위해서는 축복을 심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여러분들은 이제 많은 사람들을 축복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어, 우리 교회 예배가 어, 뭐 다른 분 교회 예배하고는 좀 약간 다른 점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뭐냐면 축복하는 순서가 우리는 있지 않습니까? 예배 가운데 축복의 순서가 있어요. 그래서 어, 내 주변에 있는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어, 우리 활천교회를 또한 축복하고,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인천 땅을 축복하고, 그리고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을 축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그 아브라함을 부르신 목적 중에 하나가 뭐죠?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축복하면 내가 또 그에게 복을 주리라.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축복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 여러분들이 세 분이 대표해서 기도를 하십니다. 교회를 위해, 또 인천을 위해, 또 나라를 위해 축복할 때, 기도할 때 그 기도의 내용이 간구보다는 뭐가 되어야 됩니까? 축복의 내용이 되셔야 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축복하셔야 해요. 교회를 축복하십시오. 우리가 살고 인천 땅을 축복하십시오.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을 축복하십시오.
그래서 가능하면 그냥 즉흥적으로 기도하시기보다는 기록하셔가지고 잘 정리된 모습으로 축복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래 하지 마십시오. 이 분 안에 끝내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야 세 분이 하면 그것도 육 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되 무슨 기도하라고요? 축복의 기도를 하라. 할렐루야. 네. 자, 여러분, 참 이 복은 귀한 것입니다. 우리 모두도 복받기를 원합니다. 또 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도 원하십니다. 한다면 복 중에 최고의 복이 뭘까요? 어떤 복이 최고의 복일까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오복을 이야기합니다. 그 오복이 뭔가 뭐 여러분이 얘기 안 해도 잘 아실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복이 있고요, 우리가 받기 원하는 복이 있어요. 하나님이 모든 사람에게 주시기를 원하는 복이 있습니다. 그 복이 뭐냐면 구원입니다. 아멘. 영생이란 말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인 영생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 내용이 누가복음 십육 장에 있습니다. 이 십육 장에 예수님은 두 사람을 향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세상의 모든 권세와 물질과 갖고 풍요롭게 사는 부자가 있고요, 또 한 사람은 그 집 문 앞에서 빌어먹고 사는 나사로라는 거지 얘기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 부러움 없이 살아가는, 날마다 많은 고관대작을 집에 초청해가지고 파티하면서 참 재미있게, 그리고 고급 옷을 입고 명품 옷을 입고 그리고 살아가는 한 부자와 정말 별, 별일 없이 있으나 마나한 존재 같은 그런 거지. 근데 이름은 성경에 말하죠. 나사로. 근데 여러분, 똑같이 죽습니다. 그 죽음 이후에 영원한 세계가 갈라집니다. 그때 어떤 모습이 있죠? 구원을 받은 나사로는 낙원에 갔고, 이 땅에서 하나님 없이 구원 없이 살았던 부자는 영원한 지옥에 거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뭘 원하실까요? 우리로 하여금 어디에도 초점을 맞추고 살라고 주님 말씀하실까요? 유한한 이 세상에 정말 무엇을 다 위해서 살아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계실까요? 하나님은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구원받기를 하나님은 소원하고 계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복 중에 가장 귀한 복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 안에 구원받은 것입니다.
어떤 분이 병상에서 큰 고통과 아픔 가운데 겪고 있습니다. 그 병상에서 큰 고통과 아픔 가운데 있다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는 그 병으로 인해서 돌아가셨습니다. 그 병상에 아픔을 당하는 분을 위해서 전도하고 기도했던 분이 하나님께 이런 물음을 갖습니다. 하나님, 왜 그 사람을 다 고쳐주시지 않으셨나요? 이왕, 이왕 하나님 은혜를 주셨다면 병까지 다 고쳐주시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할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런 답을 주셨습니다. 야, 내가 원하는 것은 이 땅에서 건강하며 살다가 지옥 가는 것보다는 그가 아프더라도 그 아픔을 통해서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을 나는 원하노라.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무엇을 더 원하시는지를 깨닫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시기 원하는 구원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정말로 있습니까? 그럼 여러분은 복 받으신 분입니다. 한다면 반대로 여러분 이 세상에서 뭐 이런저런 여러 가지 원하는 것들을 이루고 지위 있다 할지라도 만약 구원받지 못했다면 여러분, 여러분은 불행한 분입니다. 구원받으셔야 합니다. 구원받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진정한 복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이 누가복음 십 장은 바로 그러한 복, 구원을 이루고자 하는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칠십 명의, 예수님께서 칠십 명의 제자를 택하시고 그 칠십 명의 사람들을 둘씩 둘씩 짝을 지어서 그리고 전도를 내보내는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전도의 미련한 방법을 통하여 구원의 놀라운 일들을 이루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도는 참 미련한 방법인 것 같아요. 그러나 그 미련한 방법이 하나님이 역사하심으로 인하여 한 생명이 구원을 받게 하시는 일을 이루어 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전도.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전도의 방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이 가르치신 전도의 첫 번째 방법이 뭐냐면 오늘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에 둘씩 앞서 보내시며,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전도는 내가 가고 싶고 내가 전하고 싶은 사람에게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가기를 원하는 곳으로 가는 것이고 예수님이 만나기를 원하는 사람을 만나는 것이 전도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도의 모든 시작도 결국은 내 중심이 아니라 누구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얘기입니까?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움직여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이 전도의 방법의 첫 번째입니다. 주님이 가시고자 하는 곳, 주님이 친히 만나기를 원하는 사람, 바로 우리는 그 부분에 민감해야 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어 내가 누구를 만나야지, 너 누구 어느 장소에 가야지가 아니라 주님 내가 어디로 가야 할까요? 주님 내가 누구를 만나야 할 거야 라고 하는 이 물음부터 시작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가 하면 그 주님이 보내시고 또 주님이 만나게 하는 사람을 향해서 갈 때 주님께서 두 번째로 말씀하신 게 뭐냐면 가면서 뭐 하라고 그랬느냐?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추수의 일꾼을 보내주소서. 한번 따라해 봅시다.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추수할 일꾼이 되게 하옵소서. 지금은 예수님을 모르고 지금은 구원받지 못했지만 그러나 주님 그 사람을 만나 복음을 전할 때에 그 사람도 역시 추수할 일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바로 그렇게 기도하고 가라고 했어요. 주님이 원하는 곳에 주님이 만나기를 원하는 사람을 만나러 갈 때 우리는 끊임없이 해야 할 기도가 있는데 그 기도가 뭐냐면 그 사람 또한 추수할 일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면서 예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삼 절에 보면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느 순간에 없어지고 말겠죠. 먹이가 되고 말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전도하는 사람들을 보내는 것이 마치 오늘 성경처럼 이리 가운데 보낸 것과 같다 하는 이 말은 그 배후에 무슨 말씀이냐면 너희들만 가는 것이 아니라 목자인 내가 너와 함께 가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보내시는 곳에 예수님이 만나게 하는 사람을 만날 때 여러분, 여러분만 가는 게 아니라 바로 누가 함께 하신다고요? 목자이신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셔서 여러분들을 책임져 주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멘. 약속인 것입니다. 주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주님께서 또한 가르쳐 주신 것이 있습니다. 내가 사람을 만날 때, 또 그 집에 들어갈 때 제일 먼저 해야 할 말이 뭐냐? 오늘 성경에 이렇게 얘기했죠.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따라서 시작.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당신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좀 방법이 좀 다르지 않습니까? 먼저 뭘 하라는 얘기예요? 평안을 축복하는 얘기입니다. 평안할지어다. 전도의 방법입니다. 내가 전도하려고 하는, 주님이 전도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다가갔을 때 기도하며 갑니다. 그리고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갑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만났을 때 우리가 첫 번째 할 수 있는 말이 뭐냐면 그를 축복하는 것입니다. 평안할지어다. 평안하십시오. 여러분, 이 평안이라는 말은 히브리 말로는 샬롬입니다. 샬롬. 요즘도 어, 이 중동 지역의 사람들의 인사는 뭐예요? 샬롬입니다. 이 샬롬이라는 말을 헬라말로 이렇게 번역을 하면, 이 성경이 헬라말로 되어 있거든요. 이 헬라말은 에이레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한번 두 가지 다 해봅시다. 샬롬, 에이레네. 아, 이게 여러분 지금 두 가지 언어를 하신 겁니다. 히브리어도 하고 헬라어도 하신 거예요. 어, 요즘 그 저는 어, 아침마다 이런 재미에 푹 빠져 있습니다. 어떤 재미냐면 아침에 호주에 있는 손녀가 어, 그 뭐야 이렇게 아이패드를 통해서 어, 탁 하고 나옵니다. 어, 그럼 화상통화를 하는 거죠. 그럼 저를 보자마자 하는 말이 있습니다. 할비 안녕하세요. 그 재미를 아주 쏠쏠합니다. 할비 안녕하세요. 걔가 안녕이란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냥 옆에서 엄마가 시키는 대로 하는 것뿐이겠죠. 근데 나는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 예. 안녕하세요. 할비 안녕하세요라는 그 말이 너무 기분이 좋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안녕이란 말이 뭡니까? 안녕이란 말을 여러분 혹시 아십니까? 안녕이란 말 자체도 사실은 샬롬이라는 말과 거의 비슷하다고 어, 볼 수 있습니다. 이 안녕이란 말이라는 것은 어, 아무 탈 없이 평안하다는 의미입니다. 뭐 영어로 하면 피스 아니면 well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걱정이나 탈이 없고 또 몸이 건강하고 마음이 건강한 것을 안녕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말은 마치 그 평화, 샬롬, 에이레네 뭐 그런 말과도 비슷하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샬롬이라는 말은 일차적으로는 그 이스라엘 땅이 너무 전쟁이 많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좀 전쟁 없이 살기를 원하니까 그들의 인사조차도 뭐가 되어버린 거예요?
샬롬, 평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샬롬의 첫 번째 의미는 뭐냐면 전쟁이 끝났다는 의미입니다. 전쟁이 끝났다. 예, 전쟁이 멈췄다. 샬롬이다 하는 이런 바람이 있는 것이죠. 또 그런가 하면 이 샬롬에는 개인과 개인 간의 갈등의 해결도 포함이 됩니다. 사람과 사람과의 싸움, 이 갈등에서부터 벗어나는 것, 이것이 또 샬롬, 에이레네 이런 얘기가 되기도 하죠. 또 어, 그런가 하면 이 그 샬롬의 또 하나의 의미는 뭐냐면 안식입니다. 안식, 휴식, 이것이 또한 평안이 되기도 합니다. 또 그런가 하면 이런 어, 우리의 육신적인 그런 어, 의미도 있지만 그들이 더 깊이 사용하는 것이 영적인 의미가 있는데, 이 샬롬은 하나님과 평화를 의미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샬롬, 하나님과 평화를 이루십시오 하는 얘기. 또 하나 더 많이 사용되어지는 이 샬롬의 의미가 뭐냐면 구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가정이 평안할지어다는 말은 궁극적으로는 뭡니까? 이 가정이 구원을 받을지어다. 샬롬, 당신이 구원받기를 바랍니다. 종교적인 의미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나오는 이 많은 샬롬, 에이레네의 의미는 이 앞부분의 의미보다는 구원이라는 의미가 더 많이 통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누군가를 만났을 때 그 사람을 향하여 뭐라고 외칩니까? 샬롬, 평안할지어다. 하지만 그 의미는 뭐라고요? 구원을 받기를 축복합니다 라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꼭 사람을 만났을 때 평안을 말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주님, 내가 오늘 만나는 저 전도 대상자에게 어떤 축복의 말을 하면 좋을까요? 라고 주님께 여러분 물어보십시오. 그럼 주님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분명히 축복의 단어를 기억나게 해주실 것입니다. 그럼 그 축복의 단어를 갖고 그분에게 이야기해주면 되는 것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왜냐하면 여러분의 전도의 현장에는 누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저도 요즘 대심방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들어가서 미리 말씀도 준비하고 일주일 동안 여러분의 가정을 심방하기 위해서 기도하며 준비하고 말씀도 준비합니다. 그런데 어떤 때는 그 가정에 들어가면 말씀이 헷갈려 바뀔 때가 있습니다. 주님, 이 가정에 어떤 말로 축복을 할까요? 주님이 다른 말씀을 주실 때도 있습니다. 저는 그냥 그대로 그 말을 전하고 증거합니다. 여러분, 축복하는 것입니다. 아멘. 지난 시간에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람을 일으켜 세우는 것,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는 것, 그게 뭐라고 했습니까?
격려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격려라고 하는 것은 사람을 세우는 것입니다. 또한 그리스도인의 격려는 상대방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의 격려의 내용인 것입니다. 나와 만난 사람이 나와 헤어질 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면서 잘 살아보겠습니다 하고 가는 것. 이게 바로 진정한 격려 아니겠습니까? 이 격려에 세 가지가 있어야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거룩한 관심. 거룩한 관심. 이해관계 속에서 하는 관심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의 순수한 마음을 갖고 하는 관심. 두 번째는 따뜻한 말이라고 그랬습니다. 말. 가시 없는 따뜻한 말. 그것이 결국 사람을 세우기도 하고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기도 한다고 그랬습니다. 세 번째는 뭐죠? 세 번째는 바로 고귀한 축복입니다. 축복은 축복인데 무슨 고, 축복? 고귀한 축복. 이 고귀한 축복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하는 축복을 말합니다. 아멘. 고귀한 축복. 여러분 보세요. 관심과 따뜻한 말과 이 고귀한 축복은 사람을 세웁니다. 이 축복은 하나님 힘있게 의지하게 하는 것입니다. 부모는 자녀를 축복해야 하고 자녀는 부모를 축복해야 하는 것이고 믿는 자들은 믿지 않는 자들을 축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마음의 문이 열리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축복하는 겁니다. 우리는 축복으로 심는 것입니다. 결국 이 축복이 누구에게 돌아오겠습니까? 여러분에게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렇죠? 자, 우리가 전도를 할 때도 전도를 할 때도 오늘 성경이 뭘 말씀하고 있죠? 상대방을 뭐하라? 축복하라. 예수 믿으세요. 그게 아니라 뭐하라고요? 축복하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의 전도의 대상자들을 위하여 기도 속에서도 축복할 뿐만 아니라 그를 만나서도 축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원하는 축복을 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반응이 있습니다. 어떤 반응이 있냐면 그 축복의 말을 받고 어떤 사람들은 굉장히 시큰둥하고 무반응할 수도 있죠. 욕을 할 수도 있지만 또 어떤 분들은 그 축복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고마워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 고마워하고 받아들인 증거가 뭐냐면 여러분을 대접하는 겁니다. 물 한 컵이라도 드시고 가세요. 커피 한 잔이라도 드십시오. 아, 때가 다 됐네요. 음식 드시지요. 이러한 반응이 곧 뭐냐면 그 축복을 받아들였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축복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그 반응에 따라서 뭐 하냐면 오늘 성경이 얘기합니다. 이 가정에 아픈 사람이 있습니까?
고통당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어려운 문제 있습니까? 말씀해 주십시오. 내가 그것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 가정의 문제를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 가정의 어려움을 물어보는 것입니다. 이미 마음의 문이 열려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 이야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 집안에 병든 자가 있으면 병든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그러면 하나님이 고쳐주시리라. 문제를 물어보십시오. 그리고 그 문제를 갖고 여러분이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뭘 경험하게 합니까? 하나님을 먼저 경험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이후에 하는 게 뭐죠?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아멘. 예수님을 증거해 주는 것입니다. 이 모든 역사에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분의 십자가 부활을 전해준다는 이야기인 것이죠. 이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원하시는 한 생명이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어렵습니까? 쉽습니까? 어려워요? 쉬워요? 쉽습니다. 다만 우리가 행하지 않기 때문일 뿐입니다. 자, 하나님의 소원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고 그리고 진리 안에 살아 의미 있고 가치 있고 보람 있고 행복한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를 파트너로 부르셨어요. 그래서 그 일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만나기를 원하는 사람, 예수님이 가기를 원하는 곳에 우리를 보내실 때 우리 주님과 함께 가서 그들을 축복하고 또 축복을 통해서 이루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증거하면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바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자의 반석의 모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며 주님의 남은 고난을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몸에 채우고 온다라는 그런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 함께 축복하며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주님께로 이끌도록 하십시다. 뭐 하자고요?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여러분, 오늘 하루 인사는 뭘로 하면 좋겠습니까? 샬롬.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합시다. 시작. 샬롬, 샬롬, 샬롬. 기도합니다.